그가 움직이면 천산이 흔들린다고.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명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뉴욕 타임즈 선정 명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아, 뉴욕 타임즈 아니 쿠로 타임즈라고 해야지.
<laughs>
아, 쿠로 타임즈 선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피해자 모임인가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제 모여가지고 고소 때리면 됩니다.
아, 이거 참 당장 안 들어오면은 명조에 발도 못 들이게끔 조진다고.
<gasps> 그런 말을 했어요, 진짜.
헐.
와, 인성 문제 있다. 이거 악인전 이런 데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서워요.
제보해야겠다, 진짜.
치킨 먹다가 남기고 왔습니다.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사람을 건드리네.
게다가 오늘 예비군인데.
개보다 못하다 이거지! 개보다 못하다 이거지!
와, 개보다 못하다 이거야. 그리고 혼자만 지금 안 오고 있는 거 봐, 개킹받게.
저 정도는 돼야지 진짜 명덕하는구나.
약간 명떡스럽다라는 단어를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아.
무섭고 뻔뻔하다는 일컫는 말인가요?
그쵸. 다양한 표현이 될 수 있죠.
<laughs>
우리들의 영웅 명떡님이시잖아.
<gasps> 들어왔잖아. 선생님,
네.
해명 좀 해보시죠.
안 돼요. 오늘은 휴방이라 죄송합니다 할 줄 알았는데.
아, 그냥 될지 안 될지 일단 모르겠지만 그냥 던져본 거다. 아, 우리 약간 그런 식으로 취급하셨군요.
아니
아.
생각보다 다들 은근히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또 이게 되네?
아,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밀어붙였더니 되길래 그냥 되는 줄 알았다.
맞아요. 저 지금 이미 쓰레기예요. 전 이미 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저는 포기했습니다. 저의 시청자분들도 창피해 죽을 것 같다. 왜 당신이 실수를 하고 본인들이 지금 창피를 대신해야 되냐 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세게 나가도록 했습니다.
어.
그러면 명떡님 시청자분들의 치즈를 오늘은 제가 받아도 될까요?
<laughs> 가져가십시오.
<laughs> 아, 틈새로 치즈 내가 받아야겠다. 저희 그 명떡님 방송 셋이서 보면서 이게 무슨 상황이야? <laughs> 이러고 있긴 했어요. 방송 안 키고 있는 세 명이서.
<laughs>
왜 이 사람 합방이라 써져 있지?
네.
뭐지?
설마 우리 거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
저도 다른 사람 합방인 줄 알았어, 저도 처음에.
하면서. 맞아, 맞아.
맞아. 미리 해보시려나 보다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부탁임에도 불구하고 자리해줘서 고맙습니다.
예.
근데 이거 알고 보니까 명떡님 똑똑하게 금요일 날에 뭔가 하려고 아니면 휴방하려고 갑자기 오늘 하자 그런 거 아니야?
<gasps>
뭔가 아, 자기 스케줄이 있었기 때문에 마치 실수인 척 오늘 해버렸다.
<gasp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여기도 명치즈 감사합니다.
저 지금 명떡님 방송 들어갔는데 얕게 마려고는 뭐예요?
어?
얕게 말라 그랬어요?
거기서 조용히 해버리시면 안 되죠.
아니 왜 말을
그러니까 아, 내가 봤을 때 맞는 것 같은데?
저기요, 거기서 부정을 해야지.
해요? <laughs> 아니 말을 해.
거기서 입 닫으면 어떡해?
갑자기 여기서 침묵을?
<laughs> 명떡님 근데 저희 다 방제는 봤나요?
예비군 다녀와서 죽을 것 같지만 명떡님이 안 키면 명조에 발 못 들인다고 한다고 해서 방송을 켰다.
<laughs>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관종대왕님, 명떡님 때문에 내일 영상 못 올립니다.
What? <laughs> 생계를.
휴뱅이었는데 누가 합방 날짜 착각해서 킨 방송. 그래도 은유님께서는 감사하게 저의 이름을 언급하진 않으셨네요.
맞아요.
제가 어떻게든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제가 이제 꼭 보답할게요. 무슨 일이 됐든.
오마카세 하나 사주세요.
What?
오마카세요?
예.
난 그걸로는 안 됨.
What?
모수.
모수?
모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그걸 먹겠냐고.
인걸불에 태운 도토리국수 먹고 싶어요.
<laughs>
그에 준하는 어떤 보상을 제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1인 4, 50만 원인데?
예?
<laughs> 아 진짜 그에 준하는 거 주시려고요?
와우.
모수가 그렇게 비싸요?
안성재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거잖아요.
최드님,
아, 반갑습니다.
최드님,
반갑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쟤도 어서 오고.
합방하자 그래갖고 게임도 구입해놨는데 저 빼고 그 이지매 시키면서 통화하고 계셨더라고요.
아니야! 최드님이 가능하신지 여쭤보고 가능하시다고 하면은 이제 링크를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뭘 여쭤봐요. 래퍼 합방 가능하냐고 10시 1분에 얘기하고 네 가능해요 얘기하니까 그 이후로 아무 말 없으시다가 링크만 하나 띡 보내주셨잖아요.
와, 명떡스럽다 정말.
오.
통보잖아요, 통보.
명떡했다.
그 시청자분들께서 제발 최드방 좀 데려가라고, 쟤 지금 할 거 없어서 스타레일 하고 있다고 막 그렇게 얘기해서 그 내부적으로 합의가 된 줄 알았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합의된 거하고 통화 초대 안 한 거하고는 다른 거죠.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아니 시청자가 와가지고 얘기하는 걸 그거를 그 스트리머가 했다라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건 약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럼.
만약에 명떡님 시청자가 와가지고 명떡님 게이예요 하면 명떡님 게이예요?
<laughs>
오늘은 어떤 말이라도 달게 밟도록 하겠습니다.
나 그래도 뭐 명치즈 조금 받았으니까 조금은 편 들어줄게.
전 명조 방송 하려면은 그 뭐 명떡님이 까라면 까고 가라면 가고 해야죠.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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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예, 따라야죠. 예.
그런 얘기 하지 마. 아니 왜 그래? 아니 그런 말, 아니 왜 그래?
명떡의 대세를 따라야지 뭐 제가 어디 그거를 뭐 기어오르겠습니까?
아니
아,
왜,
또
명조에서 영향력이 너무 큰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우, 저 치킨 먹다가
사람이어가지고 명조계의 트럼프 아니여.
아 무슨 명랑패 아니야.
<laughs>
아니 혹시라도 그 방송에 계신 분들이 저 이상하게 알면 어떡해요.
이미 알고 다른 사람 같은데 뭐.
그러니까 뭐 더 떨어질 게 있나요?
<laughs>
그럼 11시에 시작하는 걸로 할까요?
지금 그냥 11시에 시작하고 토크를 좀 하는 건 어때요?
예, 그냥 11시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노가리 좀 까다가.
그러면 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명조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희?
갑자기요?
오, 갑자기?
명조의 흥망성쇠?
갑작스러운. 다 이제 명조한 사람들이니까.
쇠는 뭔가요? 내가 여태까지 명조하면서 명조에서 쇠 포인트를 한 번도 느낀 적이 없거든. 번역 문제 빼고.
그게 쇠야.
그게 쇠 아니야?
그게
그거를
그걸 쇠라고 해.
<laughs> 그게 쇠 아니야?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고 지금은 약간 이런 상태고 이런 느낌으로.
전 딱 그렇게 봐요. 명조가 지금 오픈월드 게임 막차 끊었어요. 이제 앞으로 뭐가 나오든 간에 다 진입하기 어려울 거예요.
근데
게임 다 자리 잡아가지고 지금. 요즘 그 마비노기 유행하시는 거 아시죠 지금?
예.
네,
네.
네네네.
모비노기.
모비노기 보고 좀 느꼈어요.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거 복잡한 거 안 할래요 더.
아 근데 확실히 오픈 월드가 조금 양날의 검인 것 같긴 한 게, 오픈 월드 하면 확실히 게임성은 좋고 다 좋은데 크로스 플랫폼으로 내잖아요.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게. 그렇게 내면은 오픈 월드 게임은 핸드폰으로 했을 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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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해요 진짜.
맞아. 모바일 게임 모바일 게임이 아니게 돼버려.
맞아.
그러니까.
오늘 회사에서 되게 여유로웠거든요. 요즘 뭐 대기열 막 2만 대가 뜬다는 그 마비노기 모바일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그 회의 기다리는 동안
네. 아.
쩐다.
한 두세 시간 동안 했는데 클릭 클릭 자동 진행 자동 사냥 그렇게 하는 게임이 또 필요를 할 때가 있더라고요.
맞아.
그쵸. 요즘엔 너무 바쁘니까 또 사람들이 다.
확실히.
근데 명떡님은 유튜브가 잘 되잖아요. 월급 루팡 해도 되지.
예?
유튜브가 잘 되니까
지금 여기는 초점이 월급 루팡으로 돌아갔어.
아니야, 아니,
<laughs> 뭐?
회사에서
회사에서
아니,
예
3시간 동안 게임을 해?
아니야.
월급 루팡 할 수 있.
아니 사연이 대표님이 30분만 미루자. 30분 기다리다가 1시간만 미루자. 1시간만 기다리다가 이제 그 시간 동안 핸드폰만 했다.
30분만 밀려고 했는데 명떡님이 게임하는 모습 보고 방해하면 안 되겠네 하면서 미룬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회의 시간도 알고 보니 이틀 후 뭐 그럴 때 아니었을까요?
밀어볼까?
안 되겠다 오늘.
그랬는데 그냥 명덕님이 하자 그래가지고 대표님이 눈치 보고 한 게 아닐까요?
그런 걸 수도 있지.
안 되겠다 오늘 흑화 한번 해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오늘 빠따 한번 들어야겠다. 사실 명조는 시스템적으로 고칠 게 있다기보다는 컨텐츠가 많은 게임은 아니긴 하거든요. 명조가.
그러니까 그만큼 컨텐츠가 간단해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친절하게 다 안내를 해주고 그러니까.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양양은 고점이 어딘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양양이요?
왜 죽은 애를 끌어들이고 그래요?
아니 왜 죽었다 그래?
누구네요?
<laughs>
아니 다들 애정캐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젠니요.
저 젠니요.
젠니요.
오케이 다음. 아직 안 나왔으니까.
<laughs> 다음 뭐야? 되게 자연스럽게 무슨 야쿠자 같은 발언이 나왔는데.
다음.
아니 깔 수가 없잖아요. 젠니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양양 잘 쓰고 계신가요? 여보세요?
아.
솔직히 잘 안 쓰긴 합니다. 근데 좋아하는 캐릭한테 전투를 안 치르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 지켜주고 싶은 마음. 지켜주고 싶은 마음.
그쵸, 그쵸. 좀 손에 물 안
아.
자,
우리 양양이
묻히고 싶은 그런
자, 자, 자.
아프지 마.
아니
아, 그러니까
예.
진짜로.
명떡님은 애정이 있으면은 그냥 방에다 가둬놓고 감금시켜놓고 한다.
네.
<laughs> 뭐라? <laughs> 잠깐만요.
아, 감금 플레이야?
방향성이 좀
아니
아,
이상해졌는데 방금.
지금 받아치려고 해도 받아칠 수가 없네.
그쪽이었구나.
안 돼요.
<laughs> 받아치면 범죄자인데요?
맞는 말이구나.
여러분 명떡님 너무 괴롭히지 마세요.
<laughs>
저 명치즈 받았단 말이에요.
<laughs>
<laughs> 괴롭히지 마세요.
근데 저도 동의합니다.
아, 나도 많이 받긴 했는데.
저 동의합니다. 네, 그만 괴롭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떡님이 명조 지원금 뿌린, 명조 재난금 뿌린 거야.
아, 명조 재난금.
아,
명조 재난금 뿌린 거야. 지금
아싸 이걸로.
명조 재난금.
명조가 흔들릴 정도의 위기였어, 방금 합방 실수는.
에?
<laughs> 개웃긴 거.
아니 이 사람 나 도와주는 척하더니 도와주는 거 아니었네.
래퍼 합방인데 명조가 흔들려 왜?
아닙니다. 아이.
그가 움직이면 천산이 흔들린다고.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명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뉴욕 타임즈 선정 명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아, 뉴욕 타임즈 아니 쿠로 타임즈라고 해야지.
<laughs>
아, 쿠로 타임즈 선정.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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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